사랑합니다. 신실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표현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그 목사님, 그 장로님 참 신실하신 분이야 할 때처럼 사람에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신실하다 하는 말이 때로는 우리에게 충분히 그 의미가 와닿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신실하다 하는 표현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어떠한 표현으로 바꾸어 볼 수 있을까요? 국어사전을 보게 되면 믿음직스럽다, 또 착실하다, 이러한 표현으로 또 바꾸어 쓸 수도 있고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다양한 용례를 살펴보면 이 신실하다 하는 것은 진실하고 참 성실하다 하는 뜻이 담겨져 있다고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신실하다 하는 표현은 참 어느 때나 사용해도 좋은 의미가 될 수 있을 만한 표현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신실하다 하는 표현 정말로 어느 때나 좋은 의미로 사용될 수 있을까요? 제가 오늘은 한 가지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상황은 이렇습니다. 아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음식을 이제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그 준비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때쯤 이제 남편을 부릅니다. 숟가락이랑 젓가락 좀 와서 놔줘. 남편은 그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주방으로 옵니다. 그런데 음식 냄새가 너무너무 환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남편이 이야 반응하면서 그 음식 앞으로 걸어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뭐라도 도와줄까? 부침개 뒤집으면 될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내의 말을 듣기도 전에 부침개를 뒤집어 버렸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아직 부침개가 충분히 다 익기도 전이었는데 그 정성스럽게 만든 부침개 뒤집어 버리는 바람에 다 찢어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 남편은 왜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하고 그래? 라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서 숟가락 젓가락이나 놔줘 라는 얘기를 듣고 그 주방에서 쫓겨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누군가는 아유, 그 정도면 남편이 그래도 착실한 거지, 아내에게 성실한 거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남편의 그와 같은 모습이 매번 반복되었다면 어떨까요?
남편의 그 신실한 모습이 아내에게 존중을 받는다는 마음을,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들 수 있었을까요? 아마 그렇지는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내에게 필요했던 것은 숟가락과 젓가락을 제때에 잘 놓아주는 것이지 음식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실함이라고 하는 것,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단어이고 참 좋은 표현인 것은 분명하지만 방향이, 옳은 방향을 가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교회에 대해서 또 가정에 대해서 그리고 나의 자녀들에 대해서 신실하십니까? 또는 신실하기 위하여 애쓰고 계십니까? 정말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마다 꼭 기억하고 점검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가진 그 신실함, 내가 노력하고 있는 그 신실함, 과연 나만의 신실함은 아닌지 우리는 반드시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바른 신실함을 가져야 할까요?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왕이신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신실함, 그 목소리를 귀 기울일 수 있는 신실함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으면 그 명령을 따라서 신실하게 우리가 행동할 때 하나님의 그 마음이 시원하게 되는 것처럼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도 숟가락을 놓아달라고 했으면 숟가락을 놓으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숟가락을 놓아달라는 그 말을 때로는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 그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숟가락을 놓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삶 가운데는 있다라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에 신실하게 반응해야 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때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것처럼 여겨질 때가 분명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런 연약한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고 계시는지 한번 두 가지의 반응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 저는 반복적으로 왕을 버리기를 원하는 그 백성들을 끝까지 기뻐하시며 포기하지 않으시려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겠다고 이야기했던 사무엘의 모습을 나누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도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것이다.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겨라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습만 보게 되면 자칫 우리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죄를 지었어도 용서를 구하면 다 용서만 해주시는 분이구나, 다 덮어주시는 분이구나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어느 정도는 맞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하지만 온전한 정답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힘쓰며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고, 또한 그와 같이 하지 않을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지 경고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어떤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는지 화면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지금 포기하지 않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들어야 된다고, 여호와의 명령을 들어야만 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고 또한 경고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상 12장 마지막 절은 이런 무시무시한 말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한 백성들에게 첫 번째 반응을 보여주십니다. 그 반응은 그저 백성들을 용서하고 그저 백성들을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분명하게 수정해야 하고 그들이 분명하게 힘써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경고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를 그 마음에 잘 새겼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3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울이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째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왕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000명의 사람을 모았고 그들을 분배하여 배치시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 역시 요나단이 블레셋의 수비대에게 선제 공격을 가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 역시 왕 사울을 따르기 위해 길갈로 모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이스라엘은 그들이 그토록 원했던 다른 세상 나라들이 가진 모습처럼 그 모습을 갖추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승리만 하게 되면 정말 모든 것이 완벽한 이 상황 속에서 사실 사울과 이스라엘이 간과했던 것이 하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건 모양은 세상 다른 나라와 비슷해 보일지라도 사실 그 안에서 가진 힘의 차이는 어마어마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블레셋 역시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진을 치고 그들 앞에 나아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다가온 블레셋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니 자신들과 전력을 비교했을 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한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마병만 6천 명이고 병거가 3만 명에 백성들은 해변의 모래와도 같이 셀 수 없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도하게 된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기양양했을지 몰라도 서로 사울 왕을 따르기 위해서 모였을 때에는 의기양양했을지 몰라도 그 막강한 블레셋의 군대를 보며 자신들이 어디로 숨어야 될지, 숨을 수 있는 곳이라면 다 자신들의 몸을 숨기 위해서 흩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요단강을 건너면서까지 도망쳤다는 기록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7절 마지막에 그래서 사울을 따랐던 모든 백성들이 다 떨었다. 사울을 따랐던 모든 백성들이 다 떨게 됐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장면을 보면서도 지난주 담임 목사님께서 금요 기도회 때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스토리를 쓰며 진정한 승리를 가져야 하는, 누려야 하는 자들인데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의 성공 스토리를 쓰려고 하다 참 많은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을 당한다는 말씀이셨죠. 마찬가지로 간절히 바라기로는 오늘 우리 역시 이 땅을 살아가며 세상의 성공 스토리에 매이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소망을 두며 그렇게 하나님의 성공 스토리를 써나가는 은혜, 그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사울도 어느 정도는 알았던 것일까요? 사울은 이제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선지자 사무엘과 약속했던 7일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7일이 다 차가도록 사무엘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백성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흩어지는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국 사울은 자신이 제사장, 선지자 사무엘을 대신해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번제를 모두 마쳤을 때 하필 그 순간에 사무엘이 그 현장에 다가오게 됩니다. 사실 당시 이스라엘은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던 그런 법이 이스라엘 가운데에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 일곱 번째 날 조금 늦게 오더라도 하나님 앞에 충분히 제사를 드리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었죠. 사울이 조금만 더 기다릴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래도 사울에게는 충분히 자신의 고충, 자신의 고민들, 그 고됐던 모든 상황들을 이야기할 만한 말이 준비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사울이 사무엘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본 것이 있습니다. 첫째, 백성은 나에게서 흩어지고 있었습니다. 둘째, 사무엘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셋째, 블레셋 사람은 이제 우리의 코앞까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은혜를 간구하기 위하여 어쩔 수 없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라고 지금 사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편으로는 사울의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얼마나 두렵고 또한 떨렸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그 두렵고 떨렸을 수 있는 그 사울의 마음, 하지만 그 중에서도 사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울이 그런 두렵고 떨리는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것이 아닐까? 그런 모습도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참 신실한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충분히 우리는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그런 사울의 말에 사무엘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어리석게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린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 누군가는 사울에게 너무 하나님이 야박하신 것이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 주일 함께 들었던 말씀이죠. 이미 주셨던 말씀을 기억함으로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울 역시 이미 하나님께 받은 명령, 하나님께 받은 말씀, 이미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그 구원의 역사를 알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는 시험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목적은 잘 하는지 잘 하지 못하는지를 드러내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사울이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처한 것은 결국 그 마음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시기에 그 명령에 신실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는지, 아니면 나만의 내가 기준이 된 나만의 신실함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것을 드러내게 된 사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참 두려운 일입니다. 분명히 사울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에 있는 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왕 되는 것을 참 두려워했고 왕을 뽑을 때에도 숨어 있었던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그런데 그 사울이 어쩌다가 이렇게 나만의 신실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까요? 이제 하나님은 그런 사울을 사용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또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나의 배우자와 나의 자녀들에 대해서 신실한 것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만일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그 모든 자리에서 이제 너를 치우려고 한다, 다른 사람으로 대체하려고 한다, 이제 그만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면 어떠한 마음이 드실까요? 분명 이것은 구원과는 별개의 이야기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신실하지 않은 그 마음은 사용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이상 기회조차 주시지 않을 자유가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 나만의 신실함을 가지고 있는 나의 모습 볼 때에 우리는 어떻게 이 모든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이 모든 과정을 경험했고 끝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웠던 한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나만의 그 신실함에 사로잡혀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협했다가 끝에는 정말 멸시의 대상이었던 이방인들에게까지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한 사람, 바로 사도 바울이죠. 그가 어떻게 끝이 아름다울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그 자신이 가지고 있던 나만의 신실함을 무너뜨릴 수 있었는지, 그가 로마로 압송되기 전에 아그립바 왕에게 했던 말을 우리 화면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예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만나주셨는지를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네가 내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그 순간 사울의 생명을 거두어 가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박해자였던 그 사도 바울을, 박해자였던 그 사울을 예수의 종과 예수의 증인으로 다시 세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연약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두 번째 반응, 바로 사랑의 마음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교회에 대해, 나의 가정과 또한 나의 동역자들에 대해 계속해서 우리가 신실하기를 애쓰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 꼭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애쓰는 이 신실함, 혹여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가 아니라 나만의 신실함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이 시간 우리를 다시 예수의 종과 증인으로 세우실 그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